공연이 이제 끝난 지 벌써 앵콜 콘서트까지 끝난 지 꽤 됐죠.
육 개월 정도 됐네요, 벌써.
육 개월이요?
예.
사월에 끝나지 않았나요?
아, 십이월부터 콘서트를 했잖아요, 저희가.
아, 네네.
예, 예. 이게 영화가 있어서.
이제 끝나고 나서부터.
그렇죠. 아, 끝나고 나서부터.
네네.
앵콜도 끝난 지 한 삼 개월 정도 된 것 같은데.
이 개월 정도 됐죠.
이 개월 정도 됐네요.
<laughs> 네, 아무튼 그 정도 됐는데요.
예. 예.
<laughs> 어, 다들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들 잘 쉬고 있고 또 그동안 어, 앨범 활동이며 또 콘서트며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어, 이제 유월 구일 날 저희 데뷔일이 되면 또, 어, 또 인사를 라이브 방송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.
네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여러분 영화 재밌게 봐주세요.
네, 유월 구일 라이브 재밌게 봐주시고 어, 이- 그리고 이제 영화도 이제 어, 곧 시작할 텐데 여러분들 재밌는 영화 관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끝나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. 네, 그리고 어, 오늘 이렇게 또 이른 시간부터 이렇게 또 영화 보러 찾아와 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재밌게 보세요. 감사합니다.
그렇습니다. 영화에 성열 씨 복근도 나오니까 여러분들 입틀막 조심하시고, 어, 그리고 또 앞사람과 옆사람이 놀라실 수도 있으니까 함성 조심해 주시고, 어, 그리고 눈물 없이는 볼 수 없는, 예, 정말 아주 따뜻하고, 어, 휴머니즘이 다 들어있는 그런 영화입니다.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시고 인피니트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, 네, 이제 진짜 십오 주년입니다. 여러분들과 저희가 어느새 열다섯 살이에요. 벌써 중학교 이 학년 정도 되는 것 같은데, 어, 앞으로 더욱더 오랫동안 저희랑 또 이제 사랑을 나누실 거잖아요. 두 명 정도, 네, 두 명 정도만 남고 다 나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<laughs> 영화 재밌게 보시고, 네, 식사, 영화 끝나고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여러분 시작 전에 저희를 어, 눈과 귀와 이 핸드폰 카메라로 담아주시고 영상이 이제 시작되면은 또 눈으로 한 번 더 저희를 또 시청해 주시면서 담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이 여러분들과 저희의 또 하나의 추억을 만들어줄 수 있게 또 인스피릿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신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. <laughs> 네, 그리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브람스 많이 들어주세요.
Yes, yes. 네, 어, 재밌게 보시고요. 정말 감동, 재미 다 들어있으니까요. 재밌게 보시고 후기 많이 남겨주시면 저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영화 재밌게 보세요.